나마스테. 오늘도 요가와 함께 즐거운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주시고 양손 확장하시고 숨을 마시면서 위로 올리시고요. 내쉬는 호흡에 허리 세운 상태에서 무릎만 구부려서 내려갑니다. 천천히 내려가시고 내쉬면서 팔을 앞으로 살짝 밀어주시고요. 자, 자세가 완성됐습니다. 내쉬는 호흡에 발 뒤꿈치 쪽에 힘을 주면서 자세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면서 돌아오겠습니다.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양손 확장하시고요. 숨을 마시면서 위로 올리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무릎을 구부려서 내려가시고요. 자, 내쉬면서 팔을 앞으로 살짝 밀어주시고 내쉬는 호흡에 발 뒤꿈치에 힘을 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면서 돌아오겠습니다. 왼발을 접어서 오른쪽 허벅지에 올려놓으시고요. 오른쪽 무릎을 구부리겠습니다. 자, 발 뒤꿈치로 서시고요. 삼각형 안에 왼손을 집어넣어서 양손으로 오른쪽 무릎 밑에 깍지 껴서 잡으시고 내쉬면서 얼굴 쪽으로 당겨오겠습니다. 자, 되셨으면요. 발 뒤꿈치로 선 거예요. 내쉬면서 허리를 똑바로 세워주겠습니다. 내 골반에 자극 느끼면서 자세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면서 돌아오겠습니다. 다리 풀어주시고요. 자, 반대쪽 해보겠습니다. 오른발을 접어서 왼쪽 허벅지 위에 올려놓으시고요. 왼쪽 무릎을 구부리시고 발 뒤꿈치로 섰습니다. 삼각형 안에 오른손 집어넣으시고 양손으로 왼쪽 무릎을 잡으시고 내쉬면서 자, 발 뒤꿈치로 섰습니다. 얼굴 쪽으로 당겨오겠습니다. 자, 되셨으면 내쉬면서 허리를 똑바로 세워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면서 돌아오겠습니다. 다리 풀어주시고 가슴 옆에 놓으시고 다리는 골반 넓이에요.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일어나서 발등으로 서시고 가슴도 활짝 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면서 무릎을 바닥에, 배를 바닥에 내려놓겠습니다. 자, 누운 상태에서요. 양손 주먹 쥐시고 팔꿈치를 옆구리 옆에 세우겠습니다. 내쉬는 호흡에 팔꿈치에 힘주면서 상체 들어 올려서 정수리를 바닥에 내려놓으시고요. 두 눈 감고 양손 풀어서 배 위에 올려놓겠습니다. 자, 내쉬는 호흡에 무릎을 구부려서 이렇게 앞바다리, 양반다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면서 다리 풀고 머리를 한 번에 내려놓으시고요. 나마스테. 수고하셨습니다.